맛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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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
<laughs> 찰밥에다가 잡채에다가 김치, 어우, 보름나물. 대단합니다. 하신다고 고생 많으셨다.
아니, 이 셰프는 저분이에요. 저기 이분 씨.
세상에. 잘 먹겠습니다.
맛있는 호박 오이 당근 한 번 맛보면 멈출 수 없지.
그렇네요. 보세요.
맛있는 양파 피망버섯 너무 맛있어.
오전에는 이렇게 조금 이따 또 우리 윷놀이도 합니다.
계속 먹게 될걸. 맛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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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
<laughs> 찰밥에다가 잡채에다가 김치, 어우, 보름나물. 대단합니다. 하신다고 고생 많으셨다.
아니, 이 셰프는 저분이에요. 저기 이분 씨.
세상에. 잘 먹겠습니다.
맛있는 호박 오이 당근 한 번 맛보면 멈출 수 없지.
그렇네요. 보세요.
맛있는 양파 피망버섯 너무 맛있어.
오전에는 이렇게 조금 이따 또 우리 윷놀이도 합니다.
계속 먹게 될걸. 맛있어. 놀자 놀자 띵까띵까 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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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랄랄랄라 놀자 놀자 쿵짝쿵짝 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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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랄랄랄라. Hello, it's me. Yes, I'm the future. Hello, it's me. Yes, I'm the future. 온종일 콩닥콩닥 가슴 뛰어요. 노는 게 폴짝폴짝 제일 좋아요.
마음 먹고 마음 먹고 유씨다. 유씨다.
내 누구 자리. 내 요즘
저 이박의 술.
아, 그래, 한 잔. <laughs> 아, 보름날 이 보세요.
아니, 한 병이야.
와, 찰밥에다가 잡채에다가 김치, 어우, 보름나물. 대단합니다. 하신다고 고생 많으셨다.
아니, 이 셰프는 저분이에요. 저기 연희 씨.
세상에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그런 분들만
그렇네요. 네. 야, 보세요. 자, 오전에는 이렇게 보름, 조금 이따 또 우리 윷놀이도 합니다. 네.